준비됐어요?
아마도요.
<laughs>
뭔가 아쉽고 그리고 뭔가 좀 설레고 재밌어요. 1년 동안 즐겁고 생활해서 좋았습니다.
이 시간에 이제 쉴 수 있고 이렇게 안 와도 돼서 정말 좋습니다.
제가 평소에 열심히 다녔던 성당을 졸업하는 게 너무 슬퍼요.
이제 초등부 캠프 못 가서 아깝어요.
설레고요. 중고등부 되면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졸업을 하게 돼서 기쁘고 그 초등부 교리가 그리워질 것 같아요.
졸업을 해서 좋긴 하지만 정들었던 친구들, 동생들과 선생님을 떠나야 한다는 게 너무 섭섭하고 속상합니다. 근데 다시 다른 곳으로 또 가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게 조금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
한편으로 선생님과 떨어져서 슬프기도 한데 빨리 졸업을 하니까 너무 기뻐요.
졸업하고 봄방학 때 쉴 수 있어서 좋다. 졸업하고 중학교에 가면은 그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좋다.
좋아요. 그냥 중학교 생활이 긴장되기도 하는데 설레는 마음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실감나지가 않아요. 너무 기뻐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초등부 졸업 두 번 하시게요?
아니, 그러고 싶어요.
너 다시 6년 다닐래?
네. 다니고 싶은데요.
그래?
초등부가 벌써 졸업한다니 아쉽지만 중고등부에서 또 다시 시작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엄청 행복해요, 지금은. 왜냐면 여기 이제 여기 교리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 공부하는 게. 행복하고 복사 이제 안 서도 새벽에 안 나와도 된다는 기쁨이 너무 행복하고요. 주일 미사 꼭 안 챙겨와도 된다는 행복 때문에 너무 행복해요. 항상 여행 갔을 때 주일 미사 때문에 항상 돌아왔거든요.
졸업해서 좋아, 싫어?
좋아요.
좋지?
네.
왜 좋아?
복사 안 돼서.
너무 슬퍼요. 3학년 때부터 다녔던 성당이 벌써부터 졸업을 한다니 너무 슬퍼요. 아, 그리고 선생님들이랑 헤어진다니 너무 슬프고요. 지금까지 같이 했던 친구들이랑 헤어진다니 너무 슬퍼요.
슬프기만 해요?
네, 아니, 즐겁다고 말해야 하나?
졸업해서 기쁘고 더 이상 초등부를 안 나와도 된다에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목사단을 안 해도 돼서 제일 좋고 이제 초등부는 안 나오겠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중고등부 언니 오빠들이 잘해주니까 이제 <laughs> 좀 언니 오빠들이랑 더 친해지고 싶고 초딩에서 중딩으로 탈출해서 좋아요.
1학년 때부터 한 건 아니더라도 다른 애들에 비해 좀 3학년 때 늦게 시작해서 그래도 4년 동안 열심히 그거 교리나 그런 거 참석하고 싶었는데 뭐 참석 못할 때도 많았고 그래도 이제 최대한 열심히 했고 앞으로는 초등부 졸업하고도 더 열심히 잘하고 싶어요. 선생님들께도 되게 잘해드리고 싶고.
애들이랑 함께 놀아서 좋았고 성당 다니면서 교리에 대한 많은 걸 배웠고 좋았어요.
기쁘고 즐겁고 좋아요.
중간에 4학년 때인가 중간에 들어왔는데 그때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되게 잘해줘가지고 적응 빨리 된 것 같아요.
아쉽다. 끝.
벌써 6년이 이렇게 <laughs> 지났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후련하기도 하고 이렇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중학교 때도 오겠죠? 아마 올 것 같으니까.
어디 여기 초등부 놀러 올 거야?
아마도요.
어, 아마도.
왜냐면은 전래부가 말을 잘 들을지 모르겠어가지고 검사를 하러 와야 돼요.
여름 캠프 6학년이요. 제가 애들을 데리고 다닐 수 있어서 좋았어요. 노는 것도 재밌었고요. 수영장에서 노는 것도 재밌었고 농구도 재밌었어요. 장난치고요.
그래, 너네 스키 캠프 가서 베개 싸움 했다며?
<laughs> 네.
6학년 때 마지막으로 별꾸러기를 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면 화려하고 튀는 옷을 입고 재밌게 치어리딩을 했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던졌을 때 작년에 그 여름 캠프 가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수영하고 미션하고 하는 게 좋았어, 재밌었습니다. 별꾸러기 준비하는 것도 <laughs> 되게 재밌었습니다. 복사 캠프 가서 <laughs> 몸으로 노는 게 재밌었어요, 여기가.
눈을 감고 손을 모아주세요인데 <laughs> 눈을 모으고 손을 감아주세요라고 해가지고 그때 완전 그랬습니다. 전래부에서 그 롯데월드 갔을 때.
별꾸러기 했을 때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저를 가르쳐줬을 때 그때 우정이 더 돈독해진 것 같아서 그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 일단 다른 학년보다는 의상이 너무 화려해가지고 좀 충격적이었고요. 그리고 쌤이 너무 무서워서 인상이 <laughs> 깊었어요.
그리고 여름 캠프 때 친구들이랑 즐겁게 물놀이 해서 좋았습니다.
캠프나 아니면 교리 시간에 떠드는 거, 그게 가장 재밌었어요. 끝나고 뭐하고 놀 건지 <clears throat> 아니면 그 누구 집 가서 놀 건지 그거 아니면 게임 얘기.
6학년 중에서 갔었던 제 처음 여름 캠프가 제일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오리엔테이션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6학년 때 그 한지 같이 뭐라고 해야 되지?
책갈피 만든 거?
네, 책갈피 만드는 게 제일 재밌었고 막 용기나 정보 그런 거 써 있는 거 아니면 옳고 그름을 그 판단하는 그런 거 있었는데 춤추는 게 좋았어요.
별꾸러기 잔치랑 별꾸러기 잔치.
1월 달에 스키장 가서 친구들하고 베개 싸운 거 제일 재밌었습니다. 여름 캠프 뭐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 그렇게 재밌게 놀아놓고?
네.
뭐 누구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친구들이랑 이제 은정쌤이 해주신 뭐 재밌는 교리 활동 같은 거 같이 해가지고 <laughs> 재밌었고요.
교리가 재밌었다고?
교과서 모범답은 <laughs> 선생님이 이제 소리 지르면서 <laughs> 목이 터져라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기억에 남고요. 미사 끝나고 놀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5학년 때 갔던 여름 캠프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때 가장 선생님들이 저를 뒤집어 엎으셨던 것 같아요. 수영장에서. <laughs>
스키.
복사 캠프? 스키 캠프?
네.
언제 간 거?
그냥 6학년 때 그냥 수다 떨고 노는 게 좋았어요.
하면은 복사학교. 너무 그때는 학사님이었겠죠? 지금 부제님이지만 그때 학사님이 너무 무서웠어요.
초등학교 마지막 이제 별구할 때 공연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마지막 별구라서 많이 준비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이랑 많이 연습을 했었는데 그때 딱 희열감이 느껴졌어요.
그 저번에 피정 가가지고 방 안에서 뭐 게임했는데 재밌었어요. 교리할 때 활동 같은 거 재밌었는데 활동 같은 거 재밌었고 영상 보는 것도 재밌었어요. 교리 때 책갈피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 그냥 너무 많이 만들 수 있어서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만들어 게 재밌었어요.
6학년 마지막 별꾸러기요. 제가 성당에 온 지 별로 안 되는데 그래도 큰 행사라서 정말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춤 연습.
춤 연습하는 게 제일 재밌었어?
네. 친구들 만나서요.
제가 매우 열심히 치어리딩을 연습해서 무대에 이렇게 짠 하고 별꾸러기 무대에 섰을 때가 매우 기억에 남아요. 교리 시험 볼 때 그 10계명 있잖아요. 그거 몰라가지고 거기다가 예지는 예쁘다 적은 거 기억나요.
치어리딩 열심히 연습해서 잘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연도 별꾸러기. 치어리딩, 제가 춤추는 걸 좋아하는데 치어리딩이 가장 좋았어요. 그리고 은영쌤이 가르쳐주셔서 너무 좋았고, 네, 그래서 좋았어요. 그 전래부끼리 스케이트장 갔었던 거. 그냥 재밌었어요. 네?
너 이화쌤 롯데월드도 갔잖아.
아, 맞아요. 그때 뭐지? 키가 안 돼서 그 범퍼카를 타려고 했는데 언니들은 다 탔는데 거기 사이에 수빈이가 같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전 키가 안 돼서 못 타가지고 수빈이가 저를 양보해줘서 같이 못 탔었던 경험이 있어요.
3학년 때 대성전에서 애들이랑 같이 천상체를 했을 때.
응? 어?
첫 그 캠프, 여름 캠프 때 애들이랑 다 같이 밤도 새고 놀아서 재밌었어요.
3학년 때?
예.
저학년 때 기쁨 통장에서 도장 모아서 그 바자회 한 거랑 여름 캠프랑 스키 캠프랑 그런 거.
교리 방학할 때요.
저는 2학년 때 기쁨잔치가 <laughs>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때 완전 크게 열렸는데 막 솜사탕도 먹고 언니가 막 이상한 연필꽂이도 사오고 그리고 뭐가 되게 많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안 해서 굉장히 아쉽지만 엄청 힘드셨을 선생님들을 생각하면서 네, 그렇고요. 일단 그게 되게 재밌었어요.
일단은 6학년 여름 캠프 때랑 그리고 그 치어리딩, 네, 별꾸러기 그게 제일 기억이 나요. 치어리딩은 진짜 최근에 되게 즐거웠던 순간이었고 여름 캠프 때는 마지막 그 초등부 여름 캠프니까 되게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뭐라 해야 되지? 그
십자가 일기?
밤에 한 거, 낮에 한 거.
밤에 한 거. 약간 그 애들은 다 무서웠다고 하는데 안 무서웠어요.
이번에 안 무섭게 만들었어.
네, 작년에 너무 무서웠어요.
그 내가 만들었거든.
선생님, 제가 지금까지 막 열심히 참여 못할 때도 있었고 선생님 속썩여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앞으로는 선생님 만나면 인사도 잘하고 선생님한테 잘해드릴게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싸우지도 않고 더 친하게 지낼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고 다시 같이 그거 성당에서 그거 하면서 교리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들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성당에서 같이 했던 친구들도 너무 사랑하고 감사해요. 아, 그리고 지금 계속 미사 진행해 주시던 신부님들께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네.
얘들아, 중고등부 가서도 친하게 지내자.
선생님은?
선생님, 사랑해요. 수고하셨습니다.
3년 동안 다녔는데 그때 동안 같이 해준 전래부 친구들도 고맙고 선생님들도 이끌어주셔서 감사하고 뭐 별꾸러기도 재밌게 했었고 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중고등부 가서도 가끔 올 거니까 나중에도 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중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생님은요, 이제 볼 거 없으니까, 이제 볼 일 없으니까, 아니죠. 나중에 만날 수 있으니까, 나중에 만나면 인사할게요. 친구들은 즐거웠어.
선생님한테는 일단 많이 깝쳐서 죄송하고요. 그리고 친구들은 중학교 잘 가라.
초등부 생활하면서 재밌었고 잘 있어요.
일단은 <clears throat> 초등부에서 잘 이끌어주시고 성장할 수 있게 해준 게 되게 고맙고요. 그 친구들한테는 그 현성이나 그 외 친구들 놀린 게 되게 미안하고요. 이제는 안 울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화이팅!
그래, 가라.
같이 이제 계속 같이 친구해주고 같이 옆에서 도와주고 힘들 때 있으면 위로해주고 고맙고 친구들한테는 선생님께는 계속 부족한 저를 지금 보듬어 주시고 옆에서 많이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1년 동안 놀아줘서 <laughs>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친구들이니까. 1년 동안 같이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되게 친근하게 대해주셔서 좋았습니다.
선생님들은 떨어져서 너무 아쉽지만 나중에 찾아뵐 거고 친구들은 어차피 나중에 또 볼 거니까 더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은정 쌤이랑 안동균 쌤 정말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저는 갑니다. 또 이제 중고등부로 갑니다.
현성이한테 너무 원숭이라고 놀려가지고 미안해요. 네.
다른 친구들?
없어요.
없어?
네.
선생님은?
없어요.
중학교 가서도 제일 재밌게 같이 놀고 앞으로도 친하게 잘 지내고 싶어요.
싶어요?
네.
또?
지금까지 말 잘 안 들어서 죄송합니다.
알긴 하는구나. 말 안 들을걸?
길게 내년에도 보자.
아무도 안 보는
아, 감사합니다. 생각했다.
중간에 들어왔는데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빨리 적응된 것 같아요. 별명 만들어줘서 고마워. <laughs> 그냥 잘해줘서 고마워. 별명도 만들어주고. 왕교자였지만. 이상입니다.
그러면 일단 진심으로 말하기는 그렇고요. <laughs> 아니에요.
뭐?
아니에요. <laughs> 일단 친구들한테는 일단 제가 좀 성질이 좀 더러운데 <laughs> 제 더러운 성질을 6년 동안 <laughs> 이겨내주느라 고생했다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께는 이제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고맙고, 이제 제가 장난이랑 말을 많이 안 들었는데 장난 많이 치고 그래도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 좀 참성이 없으신 쌤들은 이미 저를 혼내주셨겠지만 <laughs> 특히 은정쌤은 저를 인내심을 가지고 <laughs> 저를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친구들한테는 중고등부 올라가서도 친하게 지내자는 말 꼭 하고 싶습니다.
재밌었어.
재밌었어?
네.
친구들한테? 또?
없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
그래, 가라. 나 나갈까? 이렇게.
고마웠어.
끝?
친구들은 이제 같이 놀아줘서 고맙고 선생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고등부 올라가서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누가?
선생님이. 아니, 은정쌤 말고 다른 쌤이.
그럼 어떤 쌤이 보고 싶을 것 같은데?
그래, 은정쌤이 보고 싶다 할게요, 그냥. 중고등부 올라가서 같이 캠프 다녀서 즐겁게 다니고 싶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즐거웠던 그 선생님 다시 검정색으로 염색해 주시기 해주시고요. 쌤 사랑해요. 잘 있어.
한 6년 동안 정말 재미있었고요. 그리고 항상 좋은 추억 만들려고 해주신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후배들도 재밌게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재밌었고요. 왜 존댓말을 하고 있어. 앞으로도 많이 만났으면 좋겠고 중고등부 가서도 친하게 지내자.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끝!
안 돼.
선생님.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친구들은 딱히 없는데. 말을 다 했어요.
그래?
네.
그럼 선생님.
선생님이요?
응. 정말 내 말이 한마디도 없네.
네?
내 말은 한마디도 없네.
뭐가 없어요?
나.
선생님 사랑해요!
가라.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난 너네를 두 번이나 가르쳤는데.
여름 캠프 갔을 때 되게 학생들 이름을 엄청 잘 외우셨고 그리고 엄청 흥이 많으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화쌤 좋아하잖아.
아, 이화쌤은 가셨잖아요. 이제 은정쌤이에요. 아니, 두 분 다 좋아요. 이화쌤도 사랑하고 은정쌤도 사랑하고 두 분 다 사랑해요. 치욱쌤도 보고 싶어요. 치욱쌤 졸업식 때 오세요.
재호쌤이랑 노는 게 재밌지?
네. 사랑합니다.
왜? 재호쌤이랑 노는 게 더 재밌디? 베개 싸우는 게 더 재밌디?
재호쌤이요. 재호쌤, 다음에는 비요트 말고 치킨 사주세요.
아까 주한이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던데.
아, 저는 사랑하진 않아요.
아, 사랑하진 않아. 누구지? 민기는 재호쌤이랑 노는 게 좋냐, 베개 싸움 하는 게 좋냐 해서 재호쌤이랑 노는 게 더 좋았대. 넌 어떠니?
재호쌤이요.
재호쌤? 재호쌤한테 한마디 해. 내가 편집해서 보내줄게.
사랑해.
끝?
네.
새가 뭐래? 좋아하는 건 뭐 세 글자로 표현하는 거.